국경 재개방 되자마자 캄보디아에서 베트남으로 돌아갔었던 호치민에서의 생활을 돌아보는 영상 이 편입니다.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호치민 칠 군에 있는 똔득당 대학 베트남 어학당 수강을 위해 집을 났습니다. 대학 길 건너편 모토 주차장에 파킹을 하고 일 주차 요금 오천 동. 복잡한 횡단보도를 건너 학교에 베트남어 수강을 하러 왔습니다.
지금이 아침 한 일곱 시 오십 분 정도 됐습니다. 모르는 사람은 따라가기 힘들겠는데.
그러니까 이게 예습을 해야 돼요. 보니까 저는 조금 한국에서 공부 조금 했는데도 버벅거리는데 안 하면은 못 따라가는 거예요.
아, 그렇네.
처음에 발음만 할 줄 알았더만은 아, 이거 혼자 계시면 외롭지 않으세요?
오바마 이리저리 다닌다 아닙니까?
아, 여행, 여행 좀 다니시.
<laughs> 예, 막 이쪽, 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막 그래.
아, 뭐 저는 혼자 사니까 외로워가지고 이- 빨리 여자친구를 하나 구해야 되는데 이거 뭐 그게 되나?
베트남 학생 비자 발급을 위한 어학당 등록은 비자 만료 시 돌려받는 이천삼백만 동 포함해서 비용이 약 오천만 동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될 듯 하네요.
Việt Nam rất nóng.
No. 예.
Đúng không? Việt Nam so hot. Việt Nam rất nóng. Sài Gòn, Hồ Chí Minh nè, rất nóng.
응. 농.
Đúng không? Rất nóng. Quá and rất is the synonym, is the same the meaning, using different. Now the feeling, now the feeling, you just use quá.
예, 저는 이제 간단하게 요, 요 앞에 식당에 갔다가 여기 또 집에 가긴 그렇고 여기 계속 있- 있으려고요.
도서관에 가려고요? 아, 오,
그래서 시원하고 그러니까. 내일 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생각나요?
오토바이를 타고 집에 가야 되겠는데.
나름 호치민의 유명 대학가이지만 대학로의 분위기는 약하네요.
은행에 카드 만들러 가다가 카드 만드는 것보다는 오토바이 충전을 좀 하는 게 급할 것 같아가지고. 올해 제가 타는데 이게 좀 떨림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이 친구는 내가 문제로 느끼는 거를 자기도 한번 타보고 느껴봤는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좀 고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동차나 오토바이도 연식에 따라 부품 교체가 필요하듯이 사람의 몸도 청춘일 때와는 다르게 노화가 진행되다 보니 손볼 것이 하나둘 자꾸 생기나 봅니다. 이번엔 오십 대로 접어들면 쉽게 느끼게 되는 눈밑 지방 주머니와 팔자주름, 미간, 이마 주름이 거울을 보면 눈에 띄게 도드라져 보이는 듯하여 늘 신경이 쓰였는데, 야매 보톡스의 천국 베트남. 캄보디아에 있을 때부터 베트남에 돌아가면 보톡스로 커버를 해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터라 우선 집 근처에 있는 스킨샵에서 보톡스와 필러를 시술해 보게 되네요. 팔자 주름에 필러를 하는 것이 좋다고, 이마 주름에 보톡스를 맞는 게 좋다고 하여 다시 방문하려면 또 언제 할 수 있을지 몰라 그냥 믿고 시술을 하기로 하고, 비용은 생각보다 비싼 느낌이었는데 필러 시술이 육백만 동, 보톡스 주사가 칠백만 동, 내가 상상한 가격보다 상당히 높았다고 당일에는 생각을 했습니다만, 어쨌든 들어왔으니 시간이 있을 때 어찌 될 값에 시술을 해봅니다. 이마주름 보톡스와 팔자주름 필러 시술하는 시간은 크림으로 마취하는데 약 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 듯 했고, 실제 시술 시간도 약 삼십 분 정도 걸렸었나 봅니다. 저도 이런 것에는 기본 지식이 전혀 없는 터이라 약간의 두려움도 있었지만 남들도 다 한다고 하는데 싶어 깊게 패인 주름이 옅어질 수 있다면 이라는 바람으로 동남아에 거주하시면서도 다들 의료 후진국이라 일컫고 있는 베트남에서 약간의 얼굴 성형을 시도해 보기로 합니다. 한국에서 오십 년을 살아오면서 삼십 년을 의료보험료를 납부했지만 병원에서 혜택을 본 것은 지역 보건소에서 충치치료와 발치한다고 의료보험 적용받은 것 말고는 없기에 의료 선진국과 후진국의 차이를 개인적으로 많이 느끼질 못하나 봅니다. 나는 받고 싶지 않은 건강진단, 받으러 오라는 통지는 자주 받았었지만 자신의 몸은 자신이 충분히 가늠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게 인간이라는 동물이지 않을까 싶네요.
Hơi đau.
이런 것에 무지한 탓에 바짝 긴장하고 있었던 터이라 어리둥절하네요. 잘 된 건지 어떤 건지.
음.
일단 움푹 들어간 주름은 약간 채워진 듯 보이기는 하는데 마취가 풀리고 자리가 잡히면 다음 날쯤 그 효과를 느낄 수 있지 싶네요.
예.
See you again이라는 거 보니 보톡스는 주기적으로 맞아줘야 하는 건가 싶네요.
예. 예. 아마.
며칠 뒤 보톡스 맞은 곳과 필러한 곳이 자리를 잡을 무렵 주름은 약간 커버가 된 듯한 느낌을 받았기에 진심 고민인 눈밑 지방 주머니라 일컫는 오십 대가 되면 눈밑 두덩이가 생기는 눈밑이 두툼해지는 것이 너무 신경이 쓰였던 터이라 오픈톡방 호치민 광고방에서 한국분이 운영하는 남성 피부 관련 샵이 있어 문의해보니 방문하여 상담 후에 결정하라고 하여 한번 방문해 봅니다. 집과 거리가 멀어 이동은 그랩 오토바이를 이용합니다. 친절한 설명과 조언을 듣고 결국 눈밑 지방은 제거 수술이 드라마틱하다고 하여 이곳 피부샵에서는 그냥 갈 수 없기에 미간 보톡스 한방과 리프팅 시술을 받아 보았네요. 여기서의 보톡스 주사는 삼십만 동이었는데 왜 지난번 받은 보톡스 필러 시술이 고가였는지를 충분히 이해하게 되었나 봅니다. 주입되는 양의 차이, 시술 시간의 차이를 확연히 느꼈었나 봅니다. 그리고 피부에 탄력을 주는 리프팅 시술을 받았는데 이, 삼 회 정도 받으면 효과가 상당히 있다기에 삼 회 정도 받고 싶었으나 일 회의 리프팅 후 피부 상태와 보기는 괜찮았지만 리프팅 시의 턱뼈에 와닿는 그 우리한 느낌이 싫어 삼 회까지 리프팅을 하지 못하고 조언 주신 대로 병원에서 실제 눈 밑 지방을 제거하는 수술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용기 내어 시간이 있는 날 페이스북으로 검색한 성형병원으로 찾아가 봅니다.
Uh, we wait the doctor about five minutes. Yeah, yeah.
Five minutes, 예.
Uh, while you can drink some water.
아, 예.
Yeah.
용기 내서 무작정 찾아오기는 했지만 언어도 안되고 성형에 대해 무지한 탓에 바짝 긴장되는 건 사실입니다. 다들 의료 후진국이니 뭐니 가는데 이거 수술하다 잘못되는 거 아닌가. 하지만 저는 동남아에 살기에 동남아의 의료도 신뢰합니다. 그 신뢰 없이 어떻게 동남아에서 스스로 선택해서 살아갈 수 있겠나요? 여기서 사족을 잠깐 지껄여 본다면 동남아인들을 마치 하등 인류인 듯이 대하는 일부 몰지각한 분들과 함께 할 때면 한 번 두 번이면 이해하고 함께 지내지만 그것이 몸에 배인 분들과는 어쩔 수 없이 단절을 함으로 인해 관계가 어색해지는 경우도 종종 있는 게 동남아살이 중 겪게 되는 한 부분이기도 한가 봅니다. 한국인이 우수할지라도 그냥 마음속으로 우수하다고 느끼고 말이란 것은 항상 주의를 기울이며 지내는 게 동남아에서 살아가는 한국인의 올바른 자세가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호치민이 상당히 큰 도시이다 보니 집에서 그랩 오토바이를 이용해서 삼십여 분을 달려 페이스북으로 검색했었던 병원이 있는 떤빈군까지 오게 되었네요.
Làm mắt. Uh, which one do you want? Up or down?
언어가 통하지 않을 때 그냥 머릿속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은 나의 목적은 눈밑 지방 제거이고 병원의 목적은 수익 행위이기 때문에
예.
Ha, mình sẽ đi sát
항상 돈을 염두에 두면 이해가 쉬운 것 같습니다.
đi dưới sau đó mình sẽ dùng cái túi mỡ để mình chuyển xuống cái rãnh lệ này ha, giống như cái anh này bị nè.
This will only take one hour.
One hour.
One hour, okay? And uh, after seven to ten days, you will come back here to have the stitches removed, to cut the stitches.
네. 아, 아, 네.
Do you live uh, around here?
네, quận bảy.
Quận bảy.
quận bảy.
If you want your eye to move the eye back, yes, to remove, the cost is eight million, eight, mm-hmm, to remove the back.
네, 네, 예, 네, 네. eight million.
But if you want this to be moved down here, to make move down here, okay, instead of go throwing away, will be fourteen million.
네, 네. eight million하고 forty million하고 how different?
tám triệu thì nghĩa là mười bốn triệu à?
eight million, remove mm,
네, 네.
Đi luôn.
This stay. Hmm?
음, 네,
Remove here. This one stay. fourteen million, remove and move up here to make fuller, make younger.
네. eight million이 tám triệu, tám triệu.
tám triệu. fourteen million, mười bốn triệu.
One hour, one hour.
One hour.
Đau, đau.
Đau, no pain, không đau.
No, không đau.
Giờ đâu nói tiếng Việt cũng được mà.
<laughs> 어, I don't know eight million 하고 forty million.
Different.
어, why different?
Yes.
No understand.
Cái này là cái này là mười bốn triệu đúng không? Giữa, giữa cái tám triệu không hả? eight million, this one remove.
음, 음, 음,
fourteen million, this one move here, make fuller.
음. 아, 여기를,
Uh-huh.
Yes.
어, 여기.
mười bốn triệu như vậy.
Dạ, là anh làm luôn hôm nay đúng không? Chị đăng ký cho anh nha.
Today,
Today total pay.
안내원, 통역사, 원무과 의사와 간단한 상담을 한 후에 계좌이체로 수술비를 지불하고 천사백만 동의 눈밑 지방 제거 수술을 준비합니다. 병원에 찾아온 김에 바로 수술하지 않으면 또 언제 할 수 있을지 몰라 상담하러 온 당일에 바로 아이팩 제거 수술을 하기로 했지만 솔직히 조금 두렵기도 하네요. 의료보험 혜택이 좋은 한국에서도 웬만한 병으로는 그냥 스스로의 면역력으로 넘기고 마는 병원을 멀리하는 편이라 맹장수술 말고는 병원에 다녀본 경험이 없는데 나이 들어 생기는 주름과 눈밑 두덩이는 거울을 볼 때마다 스스로가 조금 보기 부담스러워 고쳐보고 싶은 생각이 강했었나 봅니다.
I'm Nhi. Nhi.
아, M, 아,
Yeah.
병원에 오기 전에 한국인이 문의한다고 친절하게도 한국어를 할 줄 아는 자신의 친구를 통해 저에게 병원에 관한 설명을 해주기도 했네요.
밥, 밥, M. 어, 빵, 아, 빵, 빵.
Yeah. Best friend.
어, 예.
Sorry, sir.
음,
Inside here. Thank you.
음, 네.
do you have passport?
Now no have a picture, only picture.
Picture.
응, 응, 응. 네. 네.
그렇게 한 시간에 걸친 눈밑 지방 제거 수술이 시작되었습니다.
음, 끝나고 마취가 아직 안 풀리네. 죽도 주네.
수술 후 회복실에서 마취가 풀릴 때를 기다리는데 제가 생각해도 곧바로 집으로 가기에는 약간 마취기가 남아있는 몸의 상태란 것을 느낄 수가 있네요. 회복실에서 약 삼십 분 동안 휴식을 취하면서 수술 자국에 대한 냉찜질로 붓기를 가라앉히기도 하고 그랬네요. 눈 밑 피부를 자른 후에 지방을 제거해내고 처진 눈 밑 피부를 당겨 올려서 눈 옆쪽으로 평평하게 당겨 집은 후에 수술을 마친 느낌이네요. 수술 시에는 아픈 것은 없었는데 그래도 눈 주위를 칼로 시술하다 보니 느낌적인 느낌은 좀 거시기 했었나 봅니다.
아, 일로, 일로, 여기. 어,
수술이 끝나고 회복실에서의 상태는 눈에 한방 맞은 듯한 느낌, 부은 느낌을 지울 수는 없었네요.
아, 네,
그 느낌은 하룻밤 정도는 이어졌고 집에서도 냉찜질로 붓기를 달래는 작업을 해주면 통증은 별로 없는 듯한 수술이었나 봅니다.
네, 음, 네,
수술 후 만 하루 정도 지나니 불편함은 많이 없어졌지만 최소 칠 일 정도는 아물기를 기다려야 하고 칠 일 뒤 다시 병원으로 가서 상태를 확인하고 실밥을 빼야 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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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그리고 다시 삼십 일 뒤 병원에 재방문하여 최종 상태를 확인해야 했는데 그때 전 다시 캄보디아에 왔었기에 병원에서의 최종 확인은 하질 못했지만 생활하는데 별 문제는 없고 저 개인적으로는 거울을 보면서 수술 전보다는 확실히 눈밑 지방 두둑이 확연하게 평평해졌다는 효과를 느낄 수가 있네요. 동남아는 의료 서비스가 후진국이라 쉽게 일컫고 있지만 중병이 아닌 입장에서는 딱히 어떤 점이 후진적인지는 많이 느끼지를 못했었나 봅니다. 접수하고 응급실에서 치료해주고 약 사고 절차나 치료 방법은 대동소이한 것 같고 단지 다른 것이 있다면 언어가 통하지 않는다는 불편함과 의료비, 그것이 아닐까 싶은 아주 주관적인 생각을 해보기도 하네요.
폐쇄되었었던 국경, 그리고 베트남으로 돌아갔었던 올해 초 호치민에서의 몇 달간 생활 중 얼굴 주름 관리와 어학당 이야기를 추억으로 남겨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 지극히 개인적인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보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면서 국경 재개방 이후 돌아갔었던 호치민에서의 생활 이 편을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